서울과 인천을 잇는 국제도시 청라에서 최근 부동산 시장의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스케일, 이 정도 전망, 이 정도 상품성이 다시 나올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절로 드는 이곳 바로 알짜줍줍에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5월 7일 수요일부터 임의공급 청약 접수를 진행하는데요. 청라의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바꿀 초고층 주거형 상품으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기대와 관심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의 미래가치, 생활 인프라, 그리고 상품성까지 모두 집약된 랜드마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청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산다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 펼쳐질까? 도심과 바다, 골프장, 공원 조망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집이 있다면? 이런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곳이 바로 이 단지입니다. 당 단지는 청라국제도시 내에서도 입지적으로 독보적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스타필드 청라가 2027년 개장을 앞두고 있고 코스트코 청라점도 이미 오픈해 생활 편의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청라와 카이스트 및 하버드의대 연구소 등으로 구성된 의료복합타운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하나금융타운, 청라달튼 외국인 학교 등 직주 근접과 교육 환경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베어즈베스트 청라지씨, 공촌 유수지 체육시설, 아라비썸, 정서진광장, 청라해변공원 등 다양한 공원과 체육시설도 가까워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도 빼놓을 수 없는 강점입니다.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이 가까워 인천공항, 서울역 등 주요 거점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청라국제도시역은 7호선 연장선이 공사 중이고 9호선 직결도 예정돼 있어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미래의 교통망이 완성되면 청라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단지의 상품성은 청라에서도 단연 독보적입니다. 49층 초고층 설계로 청라 최고층 주거형 오피스텔이라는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 배치의 이면 개방형 거실, 넓은 드레스룸, 팬트리, 현관 창고, 카운터형 세면대, 지하 2층부터 5층까지 호실별 세대 창고 등 실사용 공간과 수납 효율을 극대화한 고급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대형 오피스텔의 실거주 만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주목할 만합니다. GX클럽, 골프클럽, 독서실, 그리너리 카페 등 다양한 운동, 문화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인 택배 시스템, 어린이 놀이공간, 자연형 수경시설 등 입주민 편의와 안전도 세심하게 고려되었습니다. 단지 내외부로는 베어즈베스트 청라지시 골프장뷰, 서해 오션뷰, 시티뷰 등 탁 트인 조망권이 펼쳐집니다. 집에서 바다와 골프장을 동시에 내려다볼 수 있다면 이곳에서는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이제 궁금해지는 것은 이 단지가 실제로 어떤 규모와 구성을 갖췄는지, 그리고 분양 조건은 어떤지일 것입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49는 지하 5층부터 지상 49층까지 2개 동, 총 522실로 구성된 청라국제도시 내 최고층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전용 114타입, 118타입, 119타입 등 모두 중대형 평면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각 타입별로 174실씩 공급됩니다. 모든 세대가 남향 위주 배치의 이면, 개방형 거실 설계와 넓은 드레스룸, 팬트리, 현관창고, 카운터형 세면대, 지하 2층부터 5층까지 호실별 세대, 창고 등 실사용 공간과 수납 효율을 극대화한 고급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모두가 궁금한 분양가를 보실 시간인데요. 현재 청약홈에서 9월 7일 타입별로 모집 공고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14타입, 118타입, 119타입 13억 원대로 당첨자 발표일은 5월 13일이며 계약일은 다음날 5월 14일입니다. 인근 아파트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용적인 공간 설계가 적용되어 있는 매력적인 부분 꼭 직접 확인해보세요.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첫째, 청라국제도시 내 최고층 주거형 오피스텔로서 뛰어난 조망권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스타필드 청라, 코스트코 청라점, 서울아산병원 청라, 하나금융그룹 사옥 등 대형 개발 호재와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인접해 있어 미래 가치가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셋째, 고급 마감재와 실용적인 평면 설계, 넉넉한 주차 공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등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최적화된 상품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49는 상품성, 입지, 미래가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모두 갖춘 청라국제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단지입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번 청약은 사실상 청라 신축 대단지의 마지막 실속형 기회임이 분명합니다. 빠른 선점이 중요하니 청약 일정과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짜 줍줍 채널에서는 매일 새로운 분양, 미분양, 할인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